이거를 모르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손해가 막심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중고차 구매를 고려 중이실 겁니다. 분명 인터넷에서 수많은 매물들을 보고 몇 가지 눈에 띄는 중고차가 있었을 겁니다. 와, 진짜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 하고 찜을 해두게 됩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그러다가 대부분 큰 코를 베입니다. 차를 구매할 때 엄청 도움되는 꿀팁인데 모르는 분들도 많고 간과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첫 번째 차는 주행거리가 몹시 짧은 관용차입니다. 정부에서 각 관청이나 부서마다 의무적으로 보유해야 하는 공무 차량을 운행 없이 보유하고 대기만 하다 보니 차량 관리가 안 되어 있고 거의 방치 차량 수준으로 질이 안 나 있는 차들도 있습니다. 운행을 하더라도 이 차는 내 차가 아니고 정부차, 회사차 개념으로 막 타게 됩니다. 특히 경찰차는 경찰관들이 너나 없이 운전하며 사건 사고로 출동 시에 급출발, 급정거하는 경우가 많고 단거리 순찰과 같이 차량 내에서 대기 시 공회전이 많을 수도 있고 범죄자나 취객들이 타게 되므로 차의 실내, 외관 등 관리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차들은 공매로 중고차 시장에 나오게 되고 매각 대기 시간이 길어질수록 차량 상태는 더 악화되니 그만큼 주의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차는 신차 장기 렌트카입니다. 렌트카는 신차 장기 렌트카와 영업용 단기 렌트카로 나누어집니다.
사장님, 구독자분들이 관용차나 렌트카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관용차나 렌트카들은 성능점검표에 용도 이력 있음으로 명시가 되며 중고차 거래 시에 고지 의무가 있습니다. 차량 가불부를 확인해 보시면 정확한 이력을 알 수 있으므로 딜러에게 확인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신차 장기 렌트카와 영업용 단기 렌트카를 구분하는 방법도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신차를 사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옵션을 하나하나씩 세부적으로 나눠 추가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긴급제동, 후측방경보, 썬루프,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하이패스 등 차종별로 기본 옵션보다 옵션이 많은 차는 장기 렌트카일 수가 있고, 반대로 영업용 렌트카처럼 하루하루 빌려주는 차는 옵션이 좋을 필요가 없으니 깡통 옵션이나 기본 옵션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개인이나 사업자가 있는 회사에서 세금 비용 처리 관계로 신차 장기 렌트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하는 차는 렌트 계약 만료 후 개인이 차를 인수받을 수 있으므로 관리 상태가 좋을 수 있습니다.
잠깐 빌려 타는 영업용 단기 렌트카는 내 차가 아닌 빌린 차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잠시 빌려 운행하므로 운전자의 성향을 알 수가 없고 렌트카 회사에서도 그냥 영업용으로 빌려주는 차이므로 적당히 관리하게 되니 상태를 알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차는 전손 이력이 있거나 골격 부위가 부서진 차입니다. 전손차는 자차 보험 가입 시에 평가된 차량 가격을 초과하는 큰 사고 시에 보험사가 배상을 해주고 사고차는 보험사가 폐차를 하거나 경매로 매각을 합니다. 그만큼 큰 사고가 난 차이며 에어백이 터지고 엔진 충격이나 센서 파손 등으로 알 수 없는 고장이 발생하며 수리가 잘 된 차도 있겠지만 대부분 원가 절감으로 중고 부품을 사용하거나 외관만 번지르하게 대충 수리하는 경우가 많고 세월이 지나 다시 사고가 날 경우 에어백이 안 터질 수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인사이드 판넬, 휠 하우스 등의 사고차는 큰 사고가 났으므로 특히 주의 바랍니다. 그 외에도 수입차 브랜드는 대중적인 메이크 차량을 추천드립니다. 비인기 차종들은 수리가 까다롭고 부품 구하기도 어려우며 다음 거래 시에도 좋은 가격 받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비인기 색상의 차량들은 시세보다 싸게 사더라도 되파실 때 거래가 어려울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운이 굉장히 좋은 건가 싶은 차를 발견했습니까? 미안하지만 그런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말씀드린 차들은 시세보다 많이 많이 싸면 고려해 볼 만합니다. 다만 차량을 볼 줄 아는 사람을 대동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싸다 싶은 차는 이유가 있으며 거래 시 시세에 많은 영향이 있고 성능도 좋지 않고 운행 중에 고장 확률이 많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운수가 좋다, 일진이 좋다.